요즘 외국인들에게 한국에 대해 질문을 하면 대부분은 한국은 정말 깨끗하고 안전하고 영화 같은 나라 라고 하는 대답도 종종 들어볼 수 있는데요. 그리고 지금 세계적으로 가장 큰 이슈인 코로나19 상황에서도 우리 한국은 다른 국가들에 비해 비교적 안정적으로 대처했다는 평가를 받았고, 그로 인해 안전하면 떠오르는 국가로 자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과거 북한이나 낡은 환경 등의 이유로 한국 여행을 망설이는 외국인들도 이제는 망설임 없이 한국 여행을 택하게 되는 것이고, 심지어는 한국에서 한 번쯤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까지 들 정도라고 하는 거죠. 하지만 아무리 이런 안전한 환경이 갖춰져 있다 하더라도 외국인들의 입장에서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자세히 모르기 때문에 겁이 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남녀의 성별에 상관없이 생기는 것이기도 하죠. 아무래도 우리 한국인들 역시 해외에서 벌어지는 각종 한국인이 당하는 사건이나 사고를 보게 되면 겁이 나는 것처럼 외국인들 사이에서도 우리 한국이나 혹은 일본, 중국 같은 아시아권에서 자신들이 겪는 편애나 불이익 등을 눈과 귀로 들어오고 있기에 당연하기도 할 텐데요. 그렇다 보니 해외 커뮤니티에는 한국에서 산다는 것은 안전한가요? 혹은 여성으로서 혼자 한국에 거주할 계획인데 괜찮을까요? 하는 등의 글을 종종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자신을 지금 현재까지도 한국에 거주하고 있다고 밝힌 한 여성의 글은 꽤 많은 사람들의 이목이 집중되었는데요. 우선 해당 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 혼자서 한국에 산다는 것은 안전할까요? 우선 이 물음에 대해서 대답하자면 네, 한국은 매우 안전한 나라가 맞습니다. 저는 2005년부터 지금까지 15년 이상 한국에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제 대답은 아마 정확할 것입니다. 한국은 제가 살던 인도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안전한 나라이고, 특히 날씨가 좋은 날이라고 하면 한국은 더 안전한 나라로 변합니다. 그리고 그런 날이라면 밤 9시 혹은 새벽 2시까지 언제라도 한국의 거리를 걸어 다닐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 한국에는 다른 나라에서 온 혼자 사는 10대 소녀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아무래도 한국이 안전에 관해서는 세계 최고라고 소문이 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한국이라 하더라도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은 존재합니다. 이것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국가가 똑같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글을 읽고 한국으로 오는 여성분들 혹은 남성분들, 당신이 누가 됐건 간에 어떤 상황에도 침착하게 대처할 수 있다면 한국은 지구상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일 것입니다. 제발 제 글이 당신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여기까지가 외국인 여성이 쓴 글의 대략적인 내용이었습니다.
그 밖에도 다수의 사람들은 한국에 산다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긍정적이었으며 한국은 대부분 혼자서 거주함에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하는 답변이 다수였는데요. 그만큼 한국이라는 나라가 가지는 이미지가 상당히 높아졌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일부 외국인들이 아닌 다수의 외국인들이 이제는 하나같이 입을 모아서 한국이 안전하다는 것은 이제 온 세상 사람들이 다 알 거야. 통계적인 수치만 보더라도 한국이 얼마나 안전한지는 증명되고 있다 라고 말을 하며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그리고 한국의 치안에 대해 상당히 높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해당 주제와 관련해 해외 네티즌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 산다는 것은 행운이고 당신은 용기 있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외국에 혼자 거주한다는 것을 망설이는데 그런 많은 사람들과는 다르게 당신은 용기를 내어 한국에 거주하고 있으며 한국인들이 이용하는 다양한 인프라를 누릴 수 있고 무엇보다도 자유를 얻었지 않은가. 나도 언젠가 꼭 한번 한국에 가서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알기로 한국의 저녁은 다른 나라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들었고 오후 8시라 하더라도 모든 상점들은 자연스럽게 오픈되어 있다는 점을 꼭 한번 제 눈으로 목격하고 싶습니다. 안 그래도 올해 9월 한국행 비행기표를 예매한 사람입니다. 물론 저는 남자친구와 함께 한국을 방문할 계획이기는 하지만 당신의 글을 읽고 두려움을 이겨내고 오히려 용기를 얻었습니다. 저희는 올해 20살이고 해외여행은 당연히 처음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두려움을 가슴속에 품고 있었지만 당신의 글로 인해 저희는 그것을 이겨낼 수 있게 됐습니다. 혼자서 한국에 산다는 것을 걱정하는 사람들은 꽤 멍청한 생각이라고 말하고 싶다. 이것보다 더 강한 표현을 할 수 있다면 난 더 행복할 것이다. 한국이라는 나라, 그리고 서울은 LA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안전하다고. 한국의 훌륭한 대중교통과 치안, 그리고 어디서든 연결되는 와이파이 시스템을 한번 이용한다면 아마도 한국을 벗어나 더 이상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하지 않게 될 거다. 물론 간혹 한 번씩 친구들이 그리울 때가 있기는 하지만 그 외의 모든 날이 즐거움의 연속일 거야. 여자 혼자서 한국에 산다는 것이 전혀 두렵거나 하지는 않다. 나는 15살에 한국으로 처음 이사를 오게 됐고 3년 동안 한국에 살고 있는데 한국 친구들은 너무나 자유롭다. 오히려 내가 살던 미국보다 훨씬 자유로움을 느끼고 있다. 미국처럼 불법과 또 불법은 생각지도 않는다. 난 한국에서의 삶이 정말 좋다. 한국의 훌륭한 대중교통 시스템과 다양한 음식, 그리고 무료이거나 혹은 상당히 빠른 배송 서비스는 나를 미소 짓게 만든다.
특히 아마존 같은 웹사이트를 통해 10달러짜리 아이템을 구매하고 싶은 충동을 느끼게 만드는 한국의 시스템은 정말 흐뭇해진다. 그만큼 한국은 저렴하며 좋은 제품을 만들기 때문일 것이다. 심지어 내가 가장 좋아하는 햄버거 브랜드인 버거킹 역시 미국보다 한국이 훨씬 저렴하고 맛은 정말 뛰어나다. 한국이 무섭거나 두려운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다. 바로 한국을 벗어났을 때 이야기지. 한국에 한 달 정도 거주해본다면 고국으로 돌아간 며칠 동안은 도저히 적응이 불가능하다. 빠른 인터넷, 밤에도 자유로운 길거리는 정말 함박웃음을 짓게 만든단 말이지. 난 지금 한국에서 어린 소녀 맞은편에 앉아있다. 그녀는 내 여자친구이다. 우리 둘은 모두 한국인이 아니고 한국에서 우연히 눈 맞은 미국 남성과 프랑스 여성이다. 한국은 국경을 넘나드는 사랑이 싹트게 해준 내게는 아주 고마운 곳이다. 캐나다에서 고등학교와 대학을 졸업하고 저는 한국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18년 동안 서울에서 살았고 한국의 여러 도시를 여행했습니다. 제 개인적인 삶은 다른 한국인들처럼 흔하겠지만 18년 동안 한국에서 생활하면서 한국과 한국 사회에서는 내가 캐나다에서 느끼지 못한 안전함을 느낄 수 있다. 당신의 말에 동의합니다. 그렇지만 한국에서 살기 위해서는 꽤 뛰어난 학력을 지녀야 했습니다. 떨어지는 제 학력으로는 한국에서 취업하기가 꽤나 어려웠습니다. 물론 지금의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한국은 대부분 뛰어난 인재 발굴에 힘을 쓰고 좋은 학교보다는 좋은 아이디어를 찾는 회사들이 훨씬 많아졌습니다. 한국의 환경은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모습들이 변화했지만 한국은 앞으로 계속해서 바뀌게 될 것이고 특히 안전과 관련해서는 한국은 다른 국가들이 넘볼 수 없을 정도가 될 것이다. 저는 성인 생활의 대부분을 한국에서만 지내왔습니다. 물론 한국에서 홀로 산다는 것이라는 질문은 매우 광범위하지만 한국에서의 생활은 매우 안전하고 편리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고리타분한 직장 문화는 여기저기 남아있습니다. 그것을 뺀 나머지 한국은 안전하고 매우 행복할 것입니다. 한국에는 괜찮은 사람들이 많을 수 있지만 대부분의 한국인은 외모로만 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그들은 내가 입고 있는 옷, 내가 하는 일, 우리 부모님의 직업과 돈을 보고 평가하는 경향이 있죠. 뿐만 아니라 졸업한 대학이 어디인지, 서울의 어느 지역에 사는지를 중점적으로 본다고 합니다. 이렇게 오늘 한국에 홀로 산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지에 대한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은 마칠 텐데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